2020년 10월 15일 목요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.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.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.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. 아멘. 생명 걸 가치를 본 헌신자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. 사탄은 지금도 조직적으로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. 이 영적 사실을 본 중직자는 생명 걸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. 한번 사는 인생을 바쳐 헌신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생명 건 헌신자를 비밀 결사대, Remnant에게 생명 건 자를 Remnant Ministry, 성전 건축을 위해 Mason 전쟁을 하는 자들을 Holy Mason이라고 합니다. 이들이 오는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. 무엇일까요? 생명 걸 가치를 본 헌신자는 시간과 헌신의 가치를 압니다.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과거와 오늘, 미래를 보고 교회를 섬깁니다. 그 가운데 영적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올바른 헌신을 하게 됩니다. 출애굽 시대의 이드로 장로, 14대에 걸친 전쟁 가운데서 등장한 다윗, 영적 재앙 가운데 생명 걸고 헌신한 오바댜가 그 증인입니다. 생명 건 헌신자들은 생명운동을 알고 있습니다. 생명운동의 뿌리는 그리스도입니다. 그 뿌리 위에 숨겨진 그루터기에 새 순이 나도록 헌신합니다. 새순은 곧 나무가 되어 생명의 숲을 이루게 됩니다. 바로 이 일에 헌신한 것입니다.
그 결과 이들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응답을 체험했습니다. 이 응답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나의 한 번뿐인 인생이 시대와 교회, Remnant를 살릴 마지막 기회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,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생명 건 헌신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참된 가치를 알고 영원한 것에 생명 걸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